창세기 사십팔 장 십칠 절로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고요, 마지막 절 같이 읽습니다. 십칠 절 제가 봉독합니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 므낫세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이 큰 은혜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부활절 끝나고 음, 목회자들한테 변화가 생겼어요. 뭐냐면 일주일에 한 번씩 운동을 하는 겁니다. 운동. 우리 교회 목사님들이 저를 비롯해서 좀 체력이 저질 체력이에요. 그래서 조금만 무리하면 힘들어하고 그래서 운동합시다. 그래서 목요일 날 한 시간 정도 일찍 예, 끝내고 같이 가서 이제 조그만 운동장에서 운동을 해요. 어, 공도 차고 그러면서. 근데 그 운동장이 이제 풋살장이라고 하는 조그만 운동장인데 저희들이 차다 보면 이제 아이들이 학교 끝나고 이렇게 그 운동장으로 운동을 하러 와요. 초등학교 애들도 오고 중학교 애들도 오고 또 외국인 노동자들도 오고 그럽니다. 지난주 목요일 날은 차는데 초등학교 아이들이 먼저 오더라고요. 네, 저희들이 이제 차고 있는데 음, 처음 만난 아이들이에요. 사 학년부터 한 육 학년쯤 되는 아이들인데, 예, 그 아이들 눈에 저희들이 좀 낯설어 보였나 봐요. 다 우리 목사님들이 체력은 저질이어도 인물은 좋잖아요. 그러니까 인물 좋은 사람들이 이, 이 시간에 왜 여기 와서 차고 있나, 예사롭지 않게 생긴 사람들이네. 그러면서 한 아이가 물어봐요. 어느 회사 팀이에요? 그래서 <laughs> 어느 회사 팀이에요? 그래서 얘기를 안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돌아봐요. 돌아보더니 한 녀석이 에, 저희 교역자들 중에 제일 막내가 김예지 전도사예요. 막내 전도사님이. 근데 체격은 제일 좋죠.
그러니까 그 아이가 저한테는 안 오고 그 김예지 전사한테 가더니 사장님이세요? 그렇게 <laughs> 물어봤어요. 이렇게 애들도 보는 눈이 있어요. 이렇게 딱 풍채가 이렇게 사장님 같이 생긴 풍채가 있어요. 그래서 자꾸 사장님이 자꾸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난처해 하더라고요. 난처해. 음. 근데 나중에 이유를 알게 됐어요. 그 아이가 굉장히 예의도 바르고 얼굴도 밝아요. 남자아이도 한, 한 오 학년쯤 돼 보이는데 말을 하는 거 보면 아이들이 이렇게 품위가 있는 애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예의, 예의를 갖춰서 어, 인사를 하고 이렇게 질문도 하고 물어보는데, 에, 결론이 뭐냐면 그 김예지 전사한테 사장님이냐고 계속 물어보면서 우리 아빠 취직 좀 시켜줄 수 있냐고. 우리 아빠 취직 좀 시켜줄 수 없어요? 예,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아, 마음이 좀 짠하죠. 그렇죠? 예, 아이고, 쟤가 아빠, 쟤네 아빠가 지금 직업이 없나 보다. 아. 근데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어왔냐면, 아, 저, 저 녀석이 쟤네 집안을 살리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예, 저 녀석이 쟤네 집안을 살리겠구나. 어, 그런 마음이 제 안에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음, 아이가 아주 예의 있게 겸손하게, 예, 그렇게, 예, 물어보는데, 예, 자기 아빠 걱정을 하고 자기 집 걱정을 하는 어린아이들이 <clears throat> 그런 생각 갖기 어렵잖아요. 근데 그런 질문을 하는 걸 보면서, 아, 얘가 얘네 집안을 살려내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집안, 또 우리 교회, 우리 사회를 살려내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창세기에 보면 족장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 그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야곱. 그리고 야곱은 이름을 하나님이 뭐로 바꿔주셨어요? 이스라엘이라고 이름 바꿔주셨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스라엘, 그가 바로 야곱이에요. 아, 야곱, 이스라엘은 아, 아들이 몇 있었어요? 열두 아들이 있었고요. 나중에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조상이 되지요. 아, 그 족장들의 이야기 보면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이 배다른 형제들, 형들의 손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갔잖아요. 그래서 생사를 알 수 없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고생을 많이 하긴 했어도 애굽의 총리가 됐어요. 아주 출세했죠, 출세. 예. 그래서 큰 가뭄이 들었을 때에 자기 집안을 다 살려내는 그런 사람이 됐어요. 음, 좀 아까 아, 이 아이가 자기 집을 살리겠다 그랬는데, 예, 성경에도 자기 집을 살려낸 사람이 있는데 그가 누구냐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요셉이 예, 열두 형제 중에 거의 막내뻘이에요. 열한 번째 형, 형, 아, 동생이니까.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 온 집안을 큰 가뭄, 죽을 고비에서 살려내는, 아, 그런 대단한 사람이 됐지요. 그래서 이게 살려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어, 나중에 이제 야곱, 요셉의 아버지죠. 이스라엘이라고도 하는데, 이제 이스라엘이 나이가 많이 먹었어요. 창세기 사십팔 장, 사십구 장 여기는 야곱이 이스라엘이 자기 열두 아들들을 이렇게 축복해 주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불러서 유언하듯이 또 상속하듯이 영적인 축복을 아들들에게 해줍니다. 근데 오늘 읽은 본문은 좀 달라요. 요셉은 열한 번째 아들이니까 요셉을 축복하면 되는데, 요셉보다, 요셉도 물론 축복을 받아요. 그러나 요셉의 두 아들을 데리고 오게 합니다. 그 두 아들은 쌍둥이, 쌍둥이는 아닌 것 같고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에요. 므낫세와 에브라임. 그래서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와서 아, 자기 아버지 야곱에게 축복 기도를 받는 거예요. 보통 성경에는 오른손이 힘, 복 이런 걸 상징합니다. 그래서 오른손을 큰아들 머리에 얹고 왼손을 작은 아들 머리에 얹어요. 므낫세가 큰 손주고 에브라임이 작은 손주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엇갈렸어요. 아버지 요셉은 자기 두 아들을, 큰 아들을 아버지 오른손에 가도록 놓고 어, 작은, 작은 아들 왼손에 앉도록 이렇게 해놨는데, 아버지가 기도할 때는 손을 이렇게 해서 그림, 그림을 제가 준비했어요. 예. 저렇게 축복 기도하는데 그림이 잘 보이려나 모르겠어요. 예, 하얀 옷 입은 사람이, 예, 아니요, 앞에 그림, 예. 가운데 있는 사람이 요셉이고 밑에 꼬맹이 둘이 이제 에브라임과 므낫세예요. 므낫세와 에브라임인데, 아, 할아버지가 손을 X자로 어긋 맞춰서 아, 축복 기도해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 밑에 다음 그림을 보면 에, 할아버지 손이 이렇게 있는데 밑에 아들 요셉이, 아유 아버지 손 바뀌었어요. 그리고 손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재미난 장면이 저 그림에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오 절에 보면 이 야곱이 이스라엘이 열두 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몫씩 이렇게 주고 큰 아들인 루벤에게 두 몫을 줘야 되는데, 이 말씀에 보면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 그러니까 자기한테 손주들이죠. 손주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자기의 양자로 받아들입니다. 양자. 음. 옛날엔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손주를 자기 양자로 받아들여요. 그 얘기는 자기 유산을 아들 몫으로 손주들에게 주겠다는 겁니다. 아들 몫으로. 그러니까 요셉은 아들이 둘이 있으니까 원래 한 몫을 받아야 되는데 손주들, 자기 아들 둘이 각각 한 몫씩 받으니 몇 몫을 받는 거예요? 두 몫을 받는 거예요. 복을 받은 거예요? 못 받은 거예요? 복을 받은 거죠. 그래서 원래 한 몫을 받아야 될 요셉이지만 두 몫을 받아요. 왜 그런지는 여러분 눈치채시겠죠? 뭐가 있어요? 집안을 살린 공이 있는 거예요. 집안을 살린 공. 열두 아들이 있었지만 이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이 죽을 고비에 가무로서 다 죽게 생겼을 때에 자기 집안을 살린 공을 아버지 야곱이 인정을 해서 그래서 상을 준 거죠. 상. 그래서 네가 열한 번째지만 네가 큰아들 몫을 했구나. 그래서 두 몫을 주는, 그래서 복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므낫세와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이 손주들이지만 아들의 몫을 받는 그런 이야기. 그래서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오늘 설교 제목이 거기에 있는데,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뭐 같다고요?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이런 표현이 나와요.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이 얘기는 어, 이 손주들이지만 아들의 몫을 받고 또 아들이지만 열한 번째 아들이지만 두 몫을 받는 복을 받았다. 복을 받았다는 표현을 후대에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구나 이렇게 얘기한다. 그런 기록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자, 요셉은 장자가 아니지만 두 몫을 받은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떻게? 음. 믿음으로 살아서 그래요. 믿음으로 살아서. 아, 누굴 믿었어요? 하나님을 믿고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는 줄 믿습니다. 그가 어렸을 때 하나님이 주신 약속, 그 약속을 그는 붙들었어요. 그래서 노예로 팔려가서 억울한 일도 많고 또 위험한 일도 많고 어, 괴로운 일도 많았지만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믿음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믿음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주관하신다고 하는 그런 믿음이 그의 안에 있어요. 이것은 음, 야곱에게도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야곱 이십일 절, 아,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어떻게 계세요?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또 너희를 뭐 하세요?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또 너희 조상의 땅으로 어떻게 하신대요? 돌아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약속하신 땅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이것은 야곱 이스라엘의 믿음이기도 했지만 사실은 요셉의 믿음이기도 했습니다. 요셉도 그가 인생길이 꽃길만 걸어간 게 아니라 정말 억울하게 형들에게 의해서 팔려서 노예로 가고 죽을 고생도 하고 어려운 일을 많이 겪었지만 믿음을 잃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인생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의, 사람이 내 인생길을 막 이렇게 흐트러 놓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을 붙들고 계시다. 할렐루야. 이런 믿음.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그런 신실하신 하나님이야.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요셉은 살았어요. 그래서 어, 억울하고 힘든 일 만나면 사람은 흐트러지기 쉽습니다. 에이, 그리고 그냥 이상한 짓 하고 못된 짓 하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요셉은 결코 흐트러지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래서 어떤 환경에서도 신실했습니다. 끝까지 신실하고 끝까지 성실했어요. 성실했습니다. 이 믿음 있는 사람들의 태도에 신실하고 성실하고 그리고 용서하고 화해하는 삶. 음, 형들을 용서해주고 끝까지 원수 갚아야지 이런 마음 품지 않았어요. 용서해주고 결국은 화해하는 그런 삶. 그리고는 결론적으로는 사람 살리는 삶을, 자기 집안을 살리는 삶, 온 세상을 살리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 요셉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그의 물론 성실하고 신실한 삶을 보고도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셨겠지만 그 근본은 뭐냐면 믿음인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살았던 그의 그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칭찬하시고 복을 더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두 몫을 받는 거예요. 그는 열한 번째 아들입니다. 큰 아들 루벤이 두 몫을 받는 거예요. 이, 이, 이 상식적으로는. 그런데 이 열한 번째 아들인 요셉이 자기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통해서 두 몫의 복을 하나님께 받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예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믿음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부활의 믿음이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떠나가신 것 아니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영생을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천국에 도달할 때까지 우리를 동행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이 믿음을 잃어버려서는 안 돼요. 우리 삶이 늘 좋은 일만 있지는 않습니다. 때때로 어렵고 힘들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처럼 믿음 잃어버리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삶의 태도가 달라요. 그래서 신실하게 성실하게 주어진 삶의 최선을 끝까지 다하고, 그리고 용서하는 삶, 화해하는 삶, 살려내는 삶, 이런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런 이들을 하나님이 잊지 아니하시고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시고 두 몫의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다 같이 시작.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부활의 신앙으로 세상을 잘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헌금 십일조 헌금 드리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저희들에게 약속하신 그 모든 것을 주님이 반드시 이행하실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부활의 신앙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삶의 형편과, 형편과 상황이 어려워질지라도 믿음 잃어버리지 않게 해 주옵소서. 신실한 삶, 성실한 삶 살게 하시고 주님의, 주님을 본받아서 용서하고 화해하는 삶 살게 해 주옵소서. 사람 살려내는 삶 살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두 몫의 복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기도의 제목을 들고 나와 기도하는 이들 기억하시고 하나님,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구해 주시옵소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도 있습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주의 나라에 쌓아두는 예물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온 성도들 눈동자같이 지켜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